자, 이거 봐봐요. 엄청 크죠, 배추가. 배추가 엄청 커요. 150포기인데 거의 30포기 더 줬어요. 이것만 해도 한 40만원치 되죠. 고춧가루가 50만원, 마늘 어찌고저찌고 뭐 재료 해갖고 한 100, 한 20만원 정도 들어가요. 잘, 뭔 말인지 알죠? 어떤 사람도 40포기 잡는데 재료비만 50만원 들어갔대요. 40포기 잡는데. 우리는 180포기인데 거의 200포기죠. 따지고 보면은. 엄마 그냥 이것만 한대요. 올해까지만 담고 우리도 사 먹는데 너무 힘드니까. 예, 참고만 해주세요. 내 집 먹을 거. 우리 누나가 와서 좀 도와줬고, 제가 이거 퍼고 엄마 혼자 사 먹어요 맨날. 그리고 이제 버무릴 때는 사람들 좀 오고. 예, 올해까지만 합니다 저도. 예, 배추 150포기였습니다. 짜잘한 거 서비스 30포기 주고. 아, 감사합니다 여러분.